오늘 무슨 요일이죠?
오늘 this is a Friday night. 자, 아저씨 한번 찍어드려라.
해봤네.
커피 한 사야겠구만.
인생은 주작이야. 주작작 주작.
한 1시 반에 밥을 먹어.
붉은색, 어, 푸른색.
2시 반.
잠깐만.
근데 문석 코치 이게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큰 게 이걸로
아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 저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 영모 씨. 잘 신겠습니다.
와 감사합니다.
어머 이제 잘 신을게요.
종종 놀러 오십시오 주말에.
양말 없었는데.
네, 저 주말에 자주 올게요.
울산은 가까우니까.
부산 놀러 가면 네, 이제 울산.
울산 가깝다.
니, 니 뭔데?
오회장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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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어 라임라임 벗어서.
썸네일 건져. 니 없, 니 없는 썸네일. 멈춰.
뭔데?
야 프로그램 누가 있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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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이키드 초보슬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야 딱밤 딱밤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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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이씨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온나.
누구?
아, 야. 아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일로 와, 일로 와. 숙여, 좀만, 좀만 숙여주세요. 너무 크노.
오.
오 갑니다. 야 한 번 남았는데.
막판 막판 막판.
게스트?
특별 체험 게스트 레스키.
딱밤 딱밤 게스트 왔습니다. 안 된다. 거 가위가위보.
야, 이겨버렸네.
이겨버렸네? 나 한 대도 안 맞았네? 어? 아 씨발 인생 미끄러졌다. 불꽃.
이 자식.
사탄 끝.
끝났습니다.
아 그거 해야지. 제주도 식사 여행 브일라.
아, 오줌 싸고 싶다.
여행 브일라.
여행을 떠나요.
<laughs> 개날 사람이다.
즐거운 마음으로. 오케이.
채널 뺏겼다. 슈발.
자, 여행 브이로그 시작합니다.
아니? 아 번호로 보내도 카톡으로 안 오네.
그렇네요.
맞지?
내보다 조금 더 잘하네.
여기네.
인정?
뜨자, 이 새끼야.
안녕하세요.
아, 저희는 지금 사상에 내려서 <laughs> 김해 경전철 갈아타러 가고 있어요.
가고 있습니다.
야, 패션 체크. 패션 체크.
패션 내가 지금 짱인데. 무빙워크. 이 이름 몰랐지 이거?
이거 무빙워크 말고 뭐라고 하는데?
무빙워크. 전화 걸어 나와.
김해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
어, 진짜가.
이거 존나 열받네, 이거.
네. 아, 아, 또 뛰어라, 또 뛰어라.
야 공항 패션 한번 보여도. 멀리 좀 더 걸어봐봐. <laughs> 어. 오케이 우비소녀. 지금 한 명 기대하고 있거든. 어. 활복 배신한 활복이디.
배신하면 오늘 내랑 소주 잔 기울이자.
아니, 배신하면 제주도까지 수영하러 가기.
안에 엔젤리너스 있어요. 근데 그거밖에 없어요. 여기랑 엔젤밖에 없어.
내 찍고 있어.
네. <laughs> 커피빵.
그냥 이겼으면 그냥 조용히 싹 빠져나가기.
오케이.
근데 만약에 소리 내면은 다시 들어와야 돼요.
틈새 나오면 안 된다.
그냥 진짜 1등, 꼴등 정할 때까지.
네.
지금부터 말하면 안 됩니다.
어. 한 명만.
네가 불, 어.
아, 지무 형님.
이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왜 끝났잖아요. 꼴찌인데.
한, 한 명 해도 좋을 것 같은데.
아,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까비. 아, 이렇게 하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경고, 경고.
이러면 그냥 이 사람 한 명 딱
아, 다 치맥이네.
그냥 침묵.
선정. 어, 어.
오케이.
진짜 조용히 해야 되네.
아닥 아닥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준비, 준비.
노래 불러라고? 안 내면 진다?
안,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이 빠냈나?
근데 한 명, 한 명 더 해야 된다, 이거.
방금 못 보셨어요, 그게.
아니 저 위에 이래 보니까 찐 줄 알았는데 아이씨.
아니, 그냥 한 명 더 해, 그냥.
아, 한 명 더.
어.
한 명 들어오서
니 빠냈나?
이긴다.
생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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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돈 안 쓸 거니까 지갑 넣는다.
생아 좀 할게. 생아 좀 할게.
아니 지금 돈 내는 거 아니니까 그냥 하소.
아 근데 아니 근데 여기서 이겨야 돼. 왜냐면 여기 가거든 무조건 자동으로 하면 몰빵이야. 어 여기서 이겨야 돼. 그냥 절로 가면 무조건 가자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코치님이에요?
예.
아,
오케이 마지막 판 남았습니다. 마지막 판. 심란한 정경돈.
아 근데 질 것 같아.
저 제가 될 것 같아요. 제 피곤하면 저요.
아 제가 질 것 같아.
진짜
기분 좋아?
얼마나 가요
그냥 가위바위보 자체를 거의 오랜만에 안 해요.
예. 가을이 네가 하세요.
스 세계의 대결 가겠습니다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아,
디다도
Sunny day. It's sunny time.
<laughs> 손이 다.
집에서 바꿔야
자 이제 비행기 타러 줄 서러 가고 있습니다.
예. 야. 영어로 핸드폰 꺼나요? 제발 나. 니마.
오.
저희는 이제 비행기 타러 내려가고 있어요.
비행기 타러 가요.
우리 에어 부산 탄다.
I know the air I'm breathing, it's no good for my lungs. I do this every season. I hate when summer comes. I fall into a trap that I made by myself. Oh, and I always do the wrong thing. I'm unstable and I'm unsteady. I've lost a million times already, and I'm so sorry, but I'm not able to slow down. I feel unable and.